저는 사실 이렇게 <clears throat> 대구에서 열렬한 환영을 받으리라고는 기대를 안 했었는데, 어, 길거리에서도 저를 보는 사람들마다 그렇게 어, 저한테 와서 이렇게 반겨주시고, 어, 참 대구라는 도시의 분위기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익숙치 않지만 너무 훌륭했어요, <laughs> 오늘. 그래서 어, 오늘 제가 <clears throat> 여러분과 더불어 그 뭔가 좀 속 얘기를 시원하게 하고 싶은데 좀 떨리네요. 떨려요. 어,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좀 떨리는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어, 강의를 좀 어려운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에, 노래를 하나 부를까 해요. 어, 하여튼 오늘 제가 강의하고자 하는 문제는 현대사, 아, 우리의 에, 대한민국의 현대사. 아, 그런데 어, 이거 남한과 북한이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나, 아, 이거 한번 반추해 보자는 거예요. 이, 이걸 과거를 쭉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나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미래를 어떻게 에, 살아갈 것인가 하는 해답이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남북한 문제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몰라요. 아는 것 같으면서 몰라요. 그래서 에, 오늘 그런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이십 세기에 가장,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뭐겠어요? 우리 역사에서 가장, 에, 가장 우리에게 가깝게 와야 되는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세계적인 사건이죠. 세계적인 사건이라는 것은 역시 에, 우리가 쉽게 말해서 육이오라는 겁니다. 육이오로 인해서 구체적으로 우리 사회가 너무도 많은 변화가 왔고, 육이오를 통해서 결국 오늘날 모든 우리의 이데올로기라든가 우리를 지배하는 모든 가치관이 육이오라는 전쟁에서, 우리가 코리안 워라서부터 한국전쟁이라고 하지만 저는 그저 그냥 육이오라고 편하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육이오 전쟁이라고 하는 이 전쟁은 어, 그야말로 그 세계사적인 사건이죠. 왜냐하면 세계 이 차 대전 때 뭐 전쟁을 일으킨 나라가 뭐 오십여 개국이 되는데, 우리 육이오에 참전한 세계 나라가 이십칠 개국인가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어, 그렇고 어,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에서 죽은 미군의 숫자가 아, 월남전에서 죽은 숫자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세계적인 뭐 제삼 차 대전을 우리가 겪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 전쟁의 슬픔을 아, 우리 민족은 이런 노래로 표현했다. 그것도 대구에서. 에, 유니버설 레코드에서 에, 박수친이라는 사람이 작곡을 했고, 그리고 에, 백설희라는 분이 왜 영화배우 황해 아시죠? 황해의 부인 되시죠? 예, 사모님 되시는데 그 분이 노래를 불렀고, 그것이 거의 휴전협정을 앞둔 봄에 아, 이 천구백 그러니까 오십삼 년 봄에 대구에서 만들어진 노래인데, 에, 대한민국의 시인들 백 명이 한국의 가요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가사 시인들이 뽑았는데 압도적으로 이 노래를 뽑았죠. 이 대구에서 만들어진 노래, 봄날은 간다. 아. <laughs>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꼬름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같이 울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알뜰한 그 맹소에 봄날은 간다. 새파란 풀잎이 물에 떠서 흘러가누나 오늘도 꽃편지 내던지며 청노새 찰랑대는 역마찻길에 별이 뜨면 서로 웃고 별이 지면 서로 울던 실없는 그 기약에 봄날은 간다. <laughs>